비가 많이 온다. <laughs>
시방 나가서 할 일이 쎄뿌렸는데 올 봄에는 비가 넘다 자꾸만.
안으로 들어갑시다, 비온게. 비온게 안으로 들어가.
저,
안으로.
저 앞에 안 온다.
아니, 그래도 비 맞아.
누가 새복에 나 말띠 아니라 값어 그러고 나갈 연구만 어여. 들었시오? 기 튀겨드릴게.
채국밥을 하려고 닭이 깨깨 울다. 그래서 밥을 해 먹고 이제 말, 그래서 말띠라 여러분 고생이 뭐만 먹으면 돌아댕겨야 댕겨. <laughs>
이게 나도 지띠라 너된단께요. 밤에 나갔고. 지가 밤에 나갔고 도롱 돌아댕게
시끄러 시끄러. <laughs>
시끄럽고 많이.
그래도 내가 헛말은 안 해.
이 사람아, 암만 좋은 말이라도 지러지면 그거이 잔소린 거여.
안 들리게.
그런데 이제 못할 때는 내 의견에, 의견하고 이제 서로 충돌이 될 수가 있어. 나는 열했으면 쓰겠는데 안동댁은 또 이렇게 가자 그러면 이제 거의 또 말할 때는 충돌이 된뒤 머리는 또 나본 또 잘 돌아가. 그러다 저러다가 보니까 백발이 되어버렸어. 이 사람 잘 때 가만히 들다 보면 눈물이 나와. 나다, 나를 만나갖고 고생이 많구나.
안동뜨, 나는 자네가 늙는 거이 아까워.
그런만 마시오. 고상도 같이 했고 나이도 같이 먹은 게 나는 암시랑도 안 해요.
아따, 그냥 산들에 빙 둘러서갖고 우리 동네 터 좋은 거 봐라.
미피야, 이발 좀 하게 일어나. 이발하게 일어나. 자, 여기서 하자. 이거 이뻐.
요것을 막둥이 며느리가 키다가 한 오 년 전에 데려다 줬는데 도시서는 개 미용실도 따로 있다면서.
이렇게 이뻐. 어디지? 방에서 키운 개고 보듬고 다니고 끌고 다니고 그런 개인디. 이제 여기 가서는 천, 천둥이야 대합죠.
밍크도 남아이로 촌에서 고생을 팔짱갑서.
내가 잡을게. 이쪽으로 저쪽 여기 여기 여기요.
자, 다 나섰구만.
금매 자네도 나만 내고 도시로나 시집 갔으면 호강했을랑갈도 모르지.
여기 여기요. 많이 나섰어요.
요 이성에서 잘 못 살았으니까 저성에 가서 좋은 데 가서 살으라고 내가 그랬어. 네, 좋은 사람 만나서 살으라고.
그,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안동양만이 잘하면 되지 좋게.
아, 이제 내가 뭐 잘하고 못하고가 어디가 있어. 늙어갖고 이제 끝이, 끝이 나쁜디.
진짜 지금, 지금이라도.
신부가
밭에나 갈라니? 내가 잘해줄라도 뭐 해줄 거 있는가? 그저 이날 평생 일만 해묵고 산 사람인데
내가 못 살았으니까 새끼들라도 한 푼이라도 더 모아놨다 보탬이 될까 하고 해본 거인데 이제 내년부터는 못 할성 싶어. 잘 때는 고향에도 허리가 아파서.
어머, 꽃이 오백 주만 심자건 깨는 칠백 주나 신청해 나갖고 인자 큰일 났네.
깐닥깐닥 해봐야지.
내 말 원래 안 들어요. 자, 자기 마음대로 해보고. 내 말을 들으면 너 쏠할 거인데.
아, 이 사람아, 자네 말을 내가 들릴 말은 다 들었지. 왜 안 들어? 이제 나하고 의견이 틀리면은 안 듣지. 그런데 새참도 안 갖고 왔느라 술이라도 한 잔 갖다 줘야지.
아, 그니까 결국은 당신 마음대로 온 거다니요.
이제
아따,
허기사 내가 유복자로 태어나갖고 혼자 커놓은 게 독불장군 같은 면도 있을 테지.
둘이 언약을 해갖고 결혼을 했는데 두 양반들이 아예 갑자기 그냥 잡아갖고는 일본 노무자로 보내보니까 이제 돌아가셔버렸어.
아버지를.
그래갖고 노무자 돌아가셔본 게는 혼인신고를 안 해줘버려.
이제 아들은 뱃속에가 들었을 때 갔지.
국민연금도 이어져서 지금
그래갖고 다섯 살 때 어머니랑 떨어져서 작은 집에서 컸는데 오지겠겠어.
한 팔십만 원 되겠구만.
넘과 같이 배우도 못하고 짠했지.
그래도 쬐깐해서 거시기를 보면 그 학교 갔다 오면 그 필통, 옛날에는 필통이 있어. 속에가 여 어깨에다가 들쳐 매고 단박질라면 짤랑짤랑짤랑 그것도 불어보이고.
그래서 장계도 안 가고 절로 들어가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어쩌다 본 게 한 동네에서 안동떡이랑 인연이 되어갖고 가정을 꾸렸어.
갈 때가 자, 돈 안 해. 안 비친 게. 이제 안동떡도 그래도 알고 지내고 그런 게 그래도 마음이 있으니까 왔겠지. 마음이 없으면 어디라 안 컸지. 알고 있으니까 한 동네 살아서.
동네 어르신들이 알고 동네에서 결혼했으니까 안동떡이라 하면 쓰겠네. 그래갖고 그래갖고 안동떡 되었어.
아이고, 생각하면 눈물 나는 세상. 잔뜩 고달프면 노래로 마음을 달램선 한 세월을 넘어왔소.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저 면사무소 댕긴 양반이 저 밭에서 일을 한디 혼자 하는 소리가 혼자 하는 소리가 촌에 살기 아깝다 혼자 그러시더라고.
음, 장갑, 장갑.
그래도 말년에 여러 개 손잡아줄 영감도 있고 인자는 웃고 살아.
자, 뒷짐 지고 올라가야지. 뒷짐 지고 올라가 나 혼자.
으따, 밀죽 반죽하기도 되다. 걔한테 영감이 요런 것을 좋아하라건 게 팥죽이나 부침개 같은 것을 자주로 해.
힘든 게 째까만 해.
어, 하나 더 해야 돼.
와, 엄마. 원래 손이 커갖고, 그러고 이제 뭐또 유제 주려고 돼. 새끼들 오면 뭐, 다, 이제 새끼들 뭐 해준다고 쉴 새가 없어.
예, 그래요. 그 불장 줄여보시오. 그러면 너무 감성게.
오십 대가 한참 때고, 옛날에는 육십을, 육십이 환갑, 그 당시 환갑에서 육십을 못 살고 많이 돌아가시고.
젊어서는 안 그러더니 요새는 깐딱하면 어른한테 무엇을 막 시켜 먹구만.
그런데 안 해줄 수도 없어. 이제 자기 늙어갖고 둘이 뿐인데 네가 안 해주면 안 되지.
쌀쌀 저시죠.
날 좋은 게 평상에서 묵시에 그나 묵고 잔 거 다 찾아먹고 배불른 세상이시. 아들 키울 적에는 그저 끈이 때우기가 바빴는데
배는 안 골랐는데 이제 새끼들 가르친다고 이제 겁나 뭐 먹을 것도 못 먹고 그랬지. 맛있는 것을 못 먹게.
인제 아그들은 우리보다 더 잘 먹고 산게 걱정 말고 영감이나 많이 잡사.
오늘 같은 날은 반주도 한잔 해야지.
안주도 먹고 이제 밀죽에다가 술을 마시네. 아따 맛 좋다. 한 번에 많이는 안 먹고 자주 먹어.
<laughs> 이제 늙은 게 덜, 덜 마셔야지. 이제 힘이, 기운이 없은 게 못 이게.
그래도 안동떡이 잘 먹여줘서 이만하면 짱짱하지.
누가 안 나와? 어머니 수고했네.
컴매 애래서 부모 그늘 없이 작은 집서 눈칫밥 자신 것을 생각하면 시방도 짜노요.
많이 써야지.
할머니가 이제 손질 생각고 밥을 더 덜어주면 이제 다, 다, 다음번에는 이제 밥을 줄여, 줄여불라요 그러더라게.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시어머니는 밥 째까이 드린다고. 손지, 손지 좁은 게.
엄니 밥 절일라요. 그 소리가 지금도 엊그저께 한 것 같아. 내가 그렇게 컸다고. 모든 것이 내가 복이 없는 것 같아.
아, 초년복은 없었어도 말년이 좋소한.
가제 시방은 할머니 제사상도 넘부럽지 않게 장만해서 차려드리고.
안동댁 보고 저 그 소리 항시하지.
할머니가 고생했다고.
하, 할머니가 나남새 눈물도 많이 흘리고 그래서
할머니가 고생하신 건 못지않게 나도 애쓰고 살아시니 앞으로 잘하시오.
나는 한 그릇 떠갖고 다 먹었어. 나도 더 먹어야 되겠네.
아이, 시방도 잘하지 못해주가니.
한 사람도 해줘도 맛있지라. 저 양반이 나한테는 나를 미하라 그래. <laughs> 너한테는 다 좋, 좋게 한디.
<laughs> 자기 생각만 하고 이 일을 꼭 하려고 그래. 그래 나, 나는 그것이 아니거든. 또 이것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거 남새 여러 번 하지. 딴 것은 없어. 미안한 것이.
자네 없으면 제일 아쉬운 사람이 난디 뭘라고 미아라 할 거인가.
아무도 조들이 좀 차려갖고.
쑥도 났네. 쑥도 많이 컸네.
머구대가 보드라갖고 삶아서 무쳐놓으면 마치 묵기 좋겠구만. 요참에 아그들 오면 해놨다가 잔 줘야 쓰겠다.
삼월 팔일 날은 내 생일이고 열 음력 열, 열 사흘 날은 우리 아저씨 생일이고 그래요. 그러니까 중간에 우리 아저씨 생일 안 넘어갖고 애들 와요.
할멈은 뭔만 보면 저 사남매 아들 줄라고 애를 써. 댕께 적당히 허락해도 소용없어.
아, 그게 몰라. 당신이 많이 다짜게.
내가 형제간이 없으니까 옛날엔 쌈을 붙여 샀더만 어디 가면 객지 가면 그러면 형제간들이 다 달라들어. 그래서 독일어 그게 겁나 불법이더라고. 형제가 많아고.
아들 둘 낳고 세 번째 딸 낳았어요. 하나도 아니고 둘 낳았으니까 딸 낳으면 서운하도 안 할 건데 딸 낳았다고 서운하다고 애기 낳은데도 아무도 안 해.
아이, 나는 기억도 안 나는 옛날 일 끄시고 내갖고 무단히 썩내지 말어. 그러다 또 혈압 올라가.
일일구를 여섯 번 한 달에 혈압으로 떨어져 갖고
둘이 산게 그래도 살았죠. 둘이 산게 일일구라도 불러서 병원하고 그랬지.
아이고, 헛대 아주 십 년 감수했어. 의사들이 뭐다 천만다행이다 그러더란께.
그래서 밖에 못 가.
영감이 복이 있으려고 내가 살았지.
어디 가서 물어본 게 진즉 죽을 사람을 죽을 사람인데 여 명을 여기서 있어준다고.
이제 봐야 알지. 대자 요 우대 양반들은 다 일찍 돌아가셨어.
육십을 못 남기고 다 돌아가셨어.
육십 못 내고 다 돌아가셨는데 연양반 양차복이 연양반만 지금 오래 살고 있어. 요거 봐보쇼. 사진 벌써 벌써 십삼 년이 되었어.
크매 칠순잔치 할 때가 엊그제매인데
우리 지났어.
맹줄이야 타고났지만은 넘한테 인정받고 산 세월은 다
막 엄마가 막 쳐죽기네.
요거는 딸 대학교 때 마음씨가 좋아.
당신 공덕이요.
통 놈한테 해롭게는 안 하려게. 내가 본인이 해를 받으면 받고, 그렇게 자식들도 다 건강하고, 그래도 넘치게 안 받고 잘 살고 있어요.
어느 놈 찾아봐줘.
참말로 우리 내우가 만난 지 육십 년 가까이 되어간디 자손들 하나도 꺾어진 놈 없이 산 것만 해도 하늘이 내린 복이시.
여구디다 있었어. 요거. 요것이 우리 결혼사진인데 옛날 흑백이라 이제 색깔도 변해져 버렸어요.
좋은 안동들을 만나갖고 잘 살고 그랬네. 이제 나, 이 나중에
예, 그란디나 아시오. 나 같은 사람 안 만났으면 더 행복한도 안 해, 안동 양반이. 이제 서로 이해하고 재밌게 삽시다.
우리가 천생연분인갑니.
죽을 때 될 게 일도 쬐끔만 하고,
다음 생에도 나랑 사세?
그것은 두고 봐야지.
일도 쬐끔만 하고. 안동 양반 여태 살아올 동안에 건강해갖고 그거 고마워요. 자식들도 건강해서 지금 앞길은 다 하고 산게 그것이 복이다 하고 이제 재밌게 살아요.
음, 고맙네.
일도 하지 말고.
자네가 우리 집안에 들어와서 더군다나 정손 며느리로 들어와갖고 할 일도 많이 하고 아그들을 잘나서 잘 착실하고 그런 게 나는 그것 하나가 제일로 재미가 있네.
예. 예. 아그들도 놈한테 욕 안 먹고 살아. 착실한게.
이제 좋은 일 이때까지 했으니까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면 되지 뭐.
예, 고맙소. <laughs>